예, 반갑습니다. 어제 친구들이랑 밤늦도록 있다 보니까 어제 한 프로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또 공원을 걷고 있습니다. 요즘 엄청난 체력 저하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걷고 걷고 또 걷고 있습니다. 예, 어제와 마찬가지로, 참 아랫게와 마찬가지로 이 저출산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어른들 참 나쁩니다. 모두가 저출산의 원인을 나는 몰라서 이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면서 피해가고 있고 모두가 본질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배운 사람이나 안 배운 사람이나 가진 사람이나 안 가진 사람이나 모두가 본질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설명하기를 집값이 올라서 아이를 못 낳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집값하고 아이 못 낳는 거하고 그렇게 관계가 많습니까? 집값하고 아이 못 낳는 거하고 그렇게 관계가 많습니까? 우리보다 더 못 사는 나라들, 우리보다 더 힘든 나라들, 정말로 우리보다 훨씬 아이들 많이 낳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집이 없어서 아이를 못 낳는 것입니까? 집이 없어서 못 낳을까요? 아닙니다. 모두가 본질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많이 이야기합니다. 여자가 많이 배워서 그렇다. 여자에게 심지어 어떤 사람은 교육을 금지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배우는 게 왜 아이를 적게 낳는다고 얘기하십니까? 여자가 배우는 거하고 많이 배우는 거하고 아이 적게 낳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단 말입니까? 우리보다도 더 높은 학문과 학구열을 가진 나라는 많이 있습니다. 그 나라들 다 아이들 많이 낳습니다. 그런데 여자가 많이 배워서 아이를 안 낳으니까 여자의 교육을 적게 배워야 한다, 이렇게까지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냐 하면은 방송인이라든지 언론인이라든지 대학 교수라든지 우리 사회의 지도층 인사들입니다. 그리고 흔히들 방송에 자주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대학 교수는 말합니다. 한국에서 애 낳으면 바보죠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말이면 다 아는 줄 아십니까? 다 늙어 빠진 대학 교수가 그따구로 얘기합니다. 여러분, 왜 이러는 겁니까? 왜 우리나라의 지도층 인사들이 다 이러는 것입니까? 그러나 박을 수 없기 때문에 아이를 못 낳는다고 얘기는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부부가 박아야만이 애를 낳는다고 절대 얘기 안 합니다. 청춘남녀가 박아야만이 결혼도 하고 애를 낳을 수 있다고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연인끼리 떡을 쳐야 된다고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많이 배웠다고 해서 애 잘 낳는 게 아니고 적게 배웠다고 해서 애 못 낳는 게 아닙니다. 애 낳는 거하고 많이 배운 거하고 적게 배운 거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파트를 소유한 거하고 아파트를 소유하지 않는 거하고 애 낳는 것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벤츠를 끌어야 애를 낳고 쏘나타를 끌면 애를 낳지 않는다. 이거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벤츠를 끌어야만이 애를 낳고 쏘나타를 끌고 다니면 애 못 낳는 것입니까? 왜 이러십니까? 우리나라는 본질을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본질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청춘남녀가 박아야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어마어마한 금기사항이 되어 있습니다. 청춘남녀가 떡을 쳐야만이 연분이 이루어지고 결혼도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절대로 말하면 안 되는 사항이 되어 있습니다.
부부가 떡을 쳐야만이 애를 낳는다고 하는 것은 금기사항입니다. 부부가 박아야만이 된다고 하는 것은 박아야만이 부부가 박아야만이 애를 낳는다고 말하는 것은 절대 말하면 안 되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이 이야기 10번만 외우세요. 신랑 신부가 신혼 첫날 밤에 부부관계하면 징역 3년입니다. 요거 10번만 외우세요. 그리고 신랑 신부가 신혼 차에 신랑이 신부를 안아보면 강간 미수입니다. 요거 10번만 외우세요. 내가 없는 얘기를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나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국민참여재판의 결과물입니다. 일반 재판이 아닙니다. 없는 얘기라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지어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신혼부부가 신혼 첫날 밤 부부관계하면 징역 3년입니다. 신혼부부가 신혼 4일차에 신랑이 신부를 안아보면 강간미수입니다. 동정업계 취업금지, 고지의무, 신상공개 등등을 해달라. 이게 대한민국 검사가 한 얘기입니다. 바로 나한테 한 얘기입니다. 내가 얼마나 분개했으면 환갑이 넘은 나이에 나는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당신의 아버지 어머니처럼 앞만 보고 살았습니다. 책임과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장남으로서 밤도 낮도 없이 일했고 정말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세상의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내 이제 살 만큼 살았는데 내가 남은 인생 무엇을 해야 될까? 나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아야 애를 낳고 떡을 쳐야 연분이 생기지요. 그리고 부부간의 사랑도 박는 가운데 생기는 것이지 말하는 가운데 생기는 게 아닙니다. 부부간의 애정도 박는 가운데 생기는 것이지 쳐다보는 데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환갑이 나이에 왜 이렇게 기초적인 얘기를 해야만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들 이건 몰라서 그렇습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몰라서 그러나요?
그러나 우리나라가 그렇습니다. 내가 얘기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바로 카르텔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카르텔이 두목, 그 카르텔이 최대 뿌리, 바로 저출산의 원인이 최대 원흉, 바로 대한민국 사법부 주식회사입니다. 여러분, 나는 자본주의 사회를 사는 사람들에게 항상 무슨 일이 생겨나고 무슨 변화가 생겨나고 무슨 법이 생기면 어떤 카르텔이 이득을 보고 어떤 카르텔이 적자를 보는가, 나는 항상 쳐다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자본주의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는 이야기합니다. 국민은 나는 죄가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사건을 겪고 난 후에 세상을 바라봄에 따라서 국민은 죄가 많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죄가 많느냐? 1년에 책 한 권도 보지 않는 사람, 1년에 신문 한 번도 보지 않는 사람, 1년에 메모장 하나 넘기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나라 국민이 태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은 죄가 많습니다. 나 참 답답한데요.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이 생각을 하고 깊이 있게 이해해야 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법을 만드는 주체는 누구인가? 국민이 아니고 카르텔입니다. 이 카르텔은 엄청난 인원과 상상할 수 없는 돈을 소유해가면서 법을 만들고 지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그래야 돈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말입니다. 여기까지 또 하고 담배 한 대 피고 좀 걷다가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얘기를 해야 되겠지요? <clears throat> 젊은 청춘 남녀 여러분, 내가 만약 여가부 장관이 된다면 이런 불필요한 제도들을 다 없애겠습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자신이 사랑하는 애인과 함께 우했던 간에 좋은 데 놀러 댕기시고 우했던 간에 맛있는 거 먹고 또 숙박 없어도 먹고 살기 위해서 우했던 간에 떡 많이 치시기 바랍니다. 떡 그거 나쁜 거 아닙니다. 많이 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혼자 여러분은 지금은 국가가 망함을 넘어서 소멸로 가고 있습니다. 이 못된 카르텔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기혼자 여러분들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든 간에 애를 많이 낳아야 됩니다. 애를 많이 낳으려고 하면은 밤이고 낮이고 많이 박아야 되겠지요. 왜든 간에 밤이고 낮이고 시간 날 때마다 집안에서 딱히 할 일도 없을 것이고, 그러니까 무조건 박으시기 바랍니다. 이 박고 또 박는 가운데 애정도 생기고 사랑도 생겨나고 믿음도 생겨나고 그렇습니다. 이 부부간에 박는 힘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뭐 참 내가 참 별 희한한 얘기를 다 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많이 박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이 환갑이 넘은 나이에 이 청춘남녀가 치는 떡이 뭐다 라고 얘기하면은 또 10만원이 될지 20만원이 될지 모르는 인간들이 달려들어서 난리 부르스를 치고 뭐 짜먹어서 환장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떡을 치는지 떡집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박는 게 뭐다, 부부가 도대체 뭘 박는지 또 얘기하면은 또 잡아물라고 또 난리를 칠 것이 뻔하니까 건설회사 사장님한테 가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건설회사 사장님이 항상 한평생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수도 없이 박아대었으니까 아마 입에 침을 튀가면서 그 어려운 난공사를 얘기해 줄 겁니다. 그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